아, 취업. 어떻게 하지? 아니야, 아니야. 정신 차려야지. 아, 진짜 모르겠어. 취업 편하게 준비하는 법 어디 없나? 일일이 찾아보는 건 귀찮은데.
야, 필요한 건 네가 알아서 찾아봐라 좀.
네가 사람들이 말하는 그 핑프족이야. 핑프족.
그래, 나 핑프족이다. 코시국에 어디 갈 수나 있냐고. 어디서 편하게 취준하는 방법 누가 안 알려주냐고.
나 드디어 취뽀했음. 한턱 쏜다.
진짜? 축하해. 난 요새 취준 때문에 완전 스트레스야.
너 또 제대로 안 찾아봤지? 난 취업 한 번에 편하게 준비했어.
어떻게?
메타버스 파주 워크플러스에서 원스톱으로 준비했지. 우리 같은 귀차니즘한텐 이런 서비스가 딱이야.
메타버스 파주워크플러스 원스톱?
메타버스 파주워크플러스 원스톱 서비스. 이제 취업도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으로 한 방에 해결. 메타버스를 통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취업에 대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. 국민 내일배움 카드부터 실업급여, 취업 지원, 모성보호에 국민 취업 지원 제도까지 비대면으로 원스톱 해결. 안전해. 편리해. 너무 쉬워.
그게 무슨 말이야? 나도 좀 알려줘봐.
따라와봐. 자, 여기가 메타버스 파주 워크플러스야. 여기서 한 방에 다 해결할 수 있어. 먼저 입구에 보면 구인 정보가 있는데 매주 업데이트되는 파주 지역의 일자리 정보가 담겨 있어. 그리고 바로 옆에서 온라인으로 신청도 할 수 있어. 꼭 챙겨봐. 이제 들어가 볼까? 여기선 국민 내일배움 카드를 발급할 수 있어. 난 여기서 담당 공무원이 알려주는 동영상을 보면서 발급했어. 자, 이제 직업훈련 포털로 가볼까? 여기는 다양한 직업훈련을 지원해주는 곳이야. 국민 내일배움 카드로 개인당 최대 오백만 원의 훈련 비용이 지원되니까 돈 걱정은 필요 없겠지? 파주 워크플러스에서는 재취업이 필요한 실직자들을 위해 실업급여에 대해 궁금한 점도 찾아볼 수 있어.
자주 묻는 질문에 실업급여 서식 자료실 바로가기, 그리고 직접 신청할 수 있는 고용보험 홈페이지까지 한 번에.
와, 쉬운데? 재취업 준비 중인 친구들한테도 꼭 알려줘야겠다.
난 국민 취업 지원 서비스를 받으면서 취업 준비했거든? 일단 국민 취업 지원 서비스를 받으려면 자가진단을 해서 수급 자격 모의 산정을 해야 돼. 신청인이 수급 제외 대상이거나 재참여 제한 기간에 속해 있으면 참여할 수 없으니까 해당 내용을 먼저 확인해봐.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여기 있는 홍보 전단지나 홍보 영상을 보면 이해가 잘 될 거야. 그럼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도 둘러보고 신청하기 코너로 가면 바로 신청할 수 있어. 이곳에는 워크넷 구인 신청과 워크넷 구직 서비스, 그리고 구직자들의 진로 준비 상태를 진단해 볼 수 있는 워크넷 직업 심리검사를 알려주는 동영상이 있어. 워크넷 콘텐츠 및 온라인 교육 서비스를 추천해줘서 참고하기 좋아.
와, 개꿀팁.
그리고 모성보호관은 출산과 육아에 대한 정부 지원 제도를 재미있게 알려주니까 꼭 챙겨보고, 그 옆에는 워크넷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링크도 있으니 참고해. 난 워크넷을 통해서 화상 면접으로 취뽀 성공했다고! 그리고 밖으로 나오면 이벤트관이 있어. 이벤트관에는 국민 취업 지원 제도에 신청하고 다양한 상품을 받을 수 있고 미로 이벤트를 참여해서 상품을 받을 수 있어.
나도 내일 당장 시작해볼래. 보현이가 알려준 방법대로 나도 한번 취뽀 성공해볼까? 와, 진짜 온라인으로 면접이 가능하다니. 이걸로 취업 성공할 수 있는 거 맞겠지?
면접 시작하겠습니다.
나, 나도 드디어 됐다. 파주 워크플러스로 취업 성공했다고! 실업급여에 국민내일 배움카드에 국민취업지원제도와 그리고 구직 서비스까지. 와, 이거 거의 완벽한 원스톱 서비스 아니야?